매년 여름만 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9시가 훌쩍 넘은 저녁 시간 한강에서 돗자리를 깔고 밤하늘을 보며 누워있는다든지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타고 드라이브 가거나 혹은 걸음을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행동임과 동시에 뜨거운 여름을 나는 자연스러운 풍경입니다. 심지어 한국은 국토의 70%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는 만큼 산과 관련된 아름다운 드라이브 코스를 보유하고 있어 수많은 외국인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역시 수도권, 서울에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닌 지역별로 내로라 하는 드라이브 및 데이트 명소들이 하나씩은 있는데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외국인들은 부러움과 동시에 충격받는다고 하는데 왜 그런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봤을 드라이브 코스가 존재합니다. 바로 남산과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입니다. 남산의 경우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라고 불릴 정도로 한국인에게 또 외국인들에게도 서울에 가면 한 번쯤은 가봐야 하는 명소로 불립니다. 또한 이곳은 드라이브뿐만 아니라 남산성곽길 및 해방촌 등을 연인과 또는 가족과 함께 걸으면 최고의 데이트 명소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스는 바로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입니다. 청와대 뒤편으로 해서 북악산 능선을 따라 정릉아리랑 고개까지 약 8km 넘게 이어지는 아름다운 2차선 산길 도로의 정상에는 음식점과 전망대가 있는 팔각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곳은 특히 자동차나 오토바이 심지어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코스로 불립니다. 특히 이곳은 높은 산 꼭대기다 보니 무더운 여름을 피하기에 가장 안성맞춤. 심지어 온갖 네온사인 불빛으로 가득한 서울 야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서울의 야경 명소이기도 하기에 밤 10시가 훌쩍 넘은 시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으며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에게는 이처럼 야경 명소 및 여름철 최고의 피서지이지만 이곳을 처음 가본 외국인들은 입을 모아 최악이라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이곳은 모두 산정상에 위치한 명소로 밤 10시가 넘은 시간 산을 오르는 것 자체가 외국인들에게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은 동네라 하더라도 저녁 7, 8시 한국인들에게는 초저녁이라 불리는 이 시간에 거리를 활보하고 돌아다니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고 실제로 외국을 가보신 분들이라면 이 시간대에 거리를 걸어다니는 사람은 아주 소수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그렇다 보니 밤 10시라는 늦은 시간에 고작 가로등 불빛 하나에 의존해 산을 오른다는 것은 외국인들에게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죠. 심지어 북악스카이웨이의 경우 음침한 산길과 곳곳에 있는 군부대 초소 및 철창 등 분위기만 보면 마치 전쟁 영화를 방불케 합니다.
실제로도 이곳은 과거 북한의 무장공비가 침투했던 곳으로 해당 사건 이후 수도권의 경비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경비시설 및 군부대 시설을 확충하고 산책로까지 만들어버린 역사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한국인들이 새벽에 이곳을 심지어 단신으로 오른다는 이야기를 들은 외국인들은 이해할 수 없으면서 동시에 한국은 얼마나 치안이 좋아서 이런 곳을 새벽에 오를 수 있는 것입니까? 라며 부러워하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외국에서는 아무리 유명한 명소라 하더라도 맨몸으로 그것도 새벽 시간에 바람을 쐬러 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만큼 외국과 달리 한국의 치안은 안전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해외 네티즌은 실제로 이를 경험하고 충격받았다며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남겨 화제가 된 적도 있는데요. 한국에 온 지 어느덧 3개월이 지나는 것 같아. 처음에는 이곳은 사람이 살기에 최적화된 곳이고 너무 편하다고 느꼈다. 하지만 한국에서 하루하루 살면서 내가 느낀 건 한국은 정말 무섭고 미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 물론 의미는 조금 다르지만 말이야. 최근에 한국은 정말 무서운 곳이라고 느낀 적이 있어. 한국에서 사귄 친구와 난 저녁 7시에 밥을 먹고 가볍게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친구는 드라이브를 가자는 거 아니겠어. 내가 살던 곳에서는 이 시간에 드라이브를 간다는 건 극단적으로 생각해 범죄의 소굴에 네 발로 들어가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고 극구 반대했어. 하지만 친구는 그런 나를 아는지 모르는지 손을 붙잡고 끌고 갔고 난 얼떨결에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가게 됐어. 당연히 난 온몸이 부르르 떨렸어. 심지어 우리 차 주변에는 곳곳에 군초소가 보였고 그 외에는 나무밖에는 없었어. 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돌아가자고 했지만 친구는 계속해서 걱정 말라는 소리만 했어. 그렇게 도착한 곳은 정말 무섭고 동시에 아주 놀라운 곳이었어. 도심 속에 이런 명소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또 그곳에는 드라이브 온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 그리고 친구는 내 손을 잡고 정상으로 날 이끌었고 그곳에서 본 광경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어. 서울 도심의 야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였기 때문이야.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너무너무 멋있는 광경이 내 눈앞에 펼쳐졌고 내가 30분 동안 떨고 걱정했던 것들이 단 3초 만에 해소되는 순간이었어. 한국의 치안이 좋다는 걸 보고 들어 알고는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 한국에 올까 말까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면 단언컨대 세계 최고의 안전한 국가임에 틀림없으니 고민 말고 한국 여행을 왔으면 좋겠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걱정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이런 것조차 한국의 놀라운 점이 되고 있다는 점에 도저히 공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한국은 수많은 선진국들 사이에서도 최고의 치안을 자랑하고 있다는 점에 괜히 뿌듯하기도 한데요. 특히 이런 외국인들의 놀라움과 칭찬은 들을 때마다 자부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야간 드라이브를 경험한 외국인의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여름이면 밤에 못 나가면 마치 병에 걸리는 것처럼 행동한다. 특히 다음날 출근을 조금도 걱정하지 않는다. 그들의 체력과 치안 모든 것에 난 놀랄 수밖에 없었어. 한국인 직장 동료 중에 한 명은 차를 사놓고도 출퇴근할 때는 타지 않는다. 그런데 그는 밤만 되면 드라이브 가자고 내게 연락이 온다. 그와 함께 드라이브를 다녀오면 정말 난 눈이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었어. 한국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동차를 단순히 이동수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여가생활로 즐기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이니까 가능한 행동 아닐까요? 야경이 아름다운 건 그만큼 밤에도 도심의 많은 곳들이 빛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무리 야밤에 산에 올라도 불빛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지난 여름 친구 차를 타고 드라이브 가본 적이 있는데 올라가는 동안 난 수십 대의 자전거와 수십 대의 오토바이를 봤어. 그리고 정상에 도착하면 더 많은 자전거와 오토바이 그리고 자동차가 있었어. 그리고 정상에 도착해 서울의 야경을 보고 있으면 무서움 따위는 단숨에 잊혀져. 한국은 낮과 밤 24시간이 쉴 틈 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취미를 즐길 수 있어. 특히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평생 자전거만 타더라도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한국이지. 한 도시 내에서 새벽에 강과 산을 모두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곳이 서울 외에 또 있을까? 이제는 전염병도 끝나가고 난 지금 한국행 티켓을 알아보고 있어. 한국에서 3년째 살고 있는데 처음에는 무서워서 낮에만 돌아다녔어. 그러다 우연히 친구와 함께 밤에 남산을 오른 적이 있는데 이곳에서 내려본 서울의 야경은 최고였어. 게다가 음료수 또는 맥주 한 잔을 마시면서 내려다보는 서울은 돈을 주고도 볼 수 없는 최고의 경치였어. 새벽 2시에도 산속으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한국인들의 삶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들은 왜 항상 헬조선이라는 말을 해가며 한국이 사람이 살기에 가장 나쁜 나라라고 말하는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물론 자전거나 오토바이 그리고 자동차 같은 이동수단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가끔 걸어서 올라가기도 하는데 그곳에서 만나는 좋은 사람들은 내가 한국에 거주하면서 함께할 좋은 인연이 되었어. 난 한국을 가끔 의심할 때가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야. 도대체 그들의 거짓을 난 믿을 수 없어. 아무리 안전해도 나 같은 여성이나 심지어 외국인이 마음 놓고 걸어 다닐 수 있다니 말이지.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